친구들 안녕! 보라색으로 친구들을 찾아온 퍼플이에요. 오늘은 6월 29일 화요일이에요. 예수님이랑 나랑 RT책 137쪽을 펼쳐볼까요? 짜잔! 오늘의 제목은 잘못을 떠넘기지 않아요 예요. 오늘은 어떤 친구가 말씀을 읽어줄까요? 우리 함께 귀 쫑긋하고 들어보아요.
아이는 제작비 입니다. 나지야 놀라워하지 마세요. 이 백성들이 잘 아끼지 않으니까 얼마나 쉽게 악을 행하는지 압니다. 출이집트기 32장 22절 말씀. 아멘.
모세는 시내산에 올라가 하나님을 만나고 있었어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켜야 할 여러 가지 것들을 말씀해주고 계셨어요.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나러 간 지 하룻밤, 이틀밤, 무려 40일이 지났어요. 40일이 지나도 모세가 산에서 내려오지 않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불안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론에게 우리를 위해 신을 만들어 주세요 라고 했어요. 아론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금을 가져오라고 한 다음 그 금으로 뚝딱 뚝딱 송아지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아론은 이 금송아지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집트에서 나오게 한 신이라고 했어요. 그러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금송아지 앞에서 절하며 춤을 추었어요. 친구들, 종으로 힘들게 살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집트에서 나오게 하신 분이 누구인가요? 하나님이죠. 사람이 뚝딱 뚝딱 손으로 만든 금송아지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 일을 보시고 화가 많이 나셨어요. 산에서 내려온 모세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금송아지 앞에서 절하고 있는 모습을 보았어요. 모세는 이 모습을 보고 너무 화가 나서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진 십계명 돌판을 내던졌어요. 그리고 모세는 금송아지를 부수고 쾅쾅 빻아서 가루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모세는 아론에게 도대체 어떻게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토록 엄청난 죄에 빠지게 한 것입니까? 하고 물었어요. 그런데 아론은 잘못했다고 하지 않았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신들을 이끌어줄 신을 만들어 달라고 해서 그랬다고 했어요. 아론은 혼이 날까 무서워 자신의 잘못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떠넘겼어요. 친구들은 잘못했을 때 어떻게 하나요?
솔직하게 잘못했다고 이야기하나요? 아니면 아론처럼 혼나는 게 무서워 다른 사람에게 잘못을 떠넘기나요? 친구들은 잘못했을 때 혼나는 게 무서워도 잘못을 떠넘기지 말고 하나님 잘못했어요 하고 용서를 구하는 친구들이 되면 좋겠어요. 다음 장을 넘겨서 말씀 퐁당 해볼게요. 아래 숨은 그림 찾기를 하며 하나님께 잘못한 것을 숨기지 않고 솔직하게 말씀드리기로 다짐해요. 친구들, 첫 번째로 하트를 찾아볼게요. 친구들은 찾았나요? 모세의 수염에 하트가 있네요. 두 번째, 양초를 찾아볼게요. 양초는 금송아지 꼬리에 있네요. 세 번째, 성경책을 찾아볼게요. 성경책은 십계명의 돌판에 있네요. 네 번째, 땅콩을 찾아볼게요. 땅콩은 금송아지 코에 있었네요. 마지막으로 막대자를 찾아볼게요. 막대자는 아론이 쓰고 있는 두건의 머리에 있었네요. 친구들 다 찾았나요? 그러면 우리 함께 흐린 글씨를 따라 쓰고 크게 읽어볼게요. 하, 나, 님, 솔, 직, 용, 서. 하나님께 잘못한 것을 솔직하게 말하고 용서를 구해요. 친구들, 흐린 글씨 따라 쓴 것을 함께 읽어볼게요. 하나님께 잘못한 것을 솔직하게 말하고 용서를 구해요. 잘했어요, 친구들. 우리 기도로 오늘의 RT 마무리할게요. 두 손은 모은다. 두 눈은 감는다.
제가 잘못한 것을 숨기지 않고 다 말씀드릴 때 용서해주세요. 하나님 기다린 마음에.
친구들, 오늘 말씀처럼 잘못을 떠넘기지 않고 용서를 구하는 친구들이 되기로 약속해요. 친구들, 7월은 미디키즈에서 컬러RT가 방학이에요. 8월에 다시 만나요. 안녕.